난제다 난제. 소금이냐 설탕이냐.
아니 디저트도 아니고 밥에 무슨 설탕을 넣어 먹어.
왜? 난 달달해서 좋던데. 둘 다 좋아서 고민하는 거면 소금 넣어서 먹다가 마지막에 설탕 넣어서 먹으면 되지 않아?
나는 그 사람을 동경했었다.
얘야, 무슨 음식에 설탕을 넣어 먹어.
설탕 뿌려 먹으면 애고 소금 뿌려 먹으면 어른이야? 그런 논리가 어딨어.
그냥 이해가 안 돼서 그렇지.
이해가 안 되면 이해를 하지 마. 그리고 너나 어른 많이 해. 난 그냥 애 할 거니까.
왜 또 말을 그렇게 해?
아니, <laughs> 그냥 그러려니 하면 되잖아.
그냥 한 번만 소금 뿌려서 먹어봐. 진짜 훨씬 맛있다니까.
그때는 그 사람처럼 어른스러운 사람이 되고 싶었다.
웬 풋콩?
아까 콩국수집에서 계산하니까 주던데.
나도 하나 먹어도 돼?
응? 응, 여기 이렇게 누르면 나와.
오. 맛있다. 먹을래? 청춘이다. 그치? 저 두 사람 뭔가 잘 어울리지 않아? 미나도 헤어진 지 좀 됐고. 지훈이 정도면 훌륭하지.
나 카메라 한 번만 쓸게. 잘 생각해봐.
아, 잘 모르겠다니까.
식당에 두고 온 거 아니야? 아님 카페.
어, 나는 아무래도 여기 있는 게 낫겠지, 진주야?
빨리 갔다 올게. 바빴어?
잡혔다, 잡혔다. 저기.
밤이라서 찍는 게 의미가 없다.
그러게.
승구야.
응?
왠지 진주가 나랑 지훈이랑 자꾸 엮으라는 것 같지 않아?
그런가? 근데 지훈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?
괜찮지. 어. 근데 넌 연애 안 해?
못하는 거지.
왜? 너 인기 많잖아. 나 좋아해주는 사람 만나야지. 안 그러면 나중에 상처만 받는다. 늘 그랬다. 동경하는 사람을 만나는 일은 기다림의 연속이었다. 벌써 8시다. 애들 카메라 찾았겠다. 이제 갈까?
그래?
근데 넌 마음에 드는 사람도 없어? 있구나.
응.
나 누군지 알 것 같은데.
누구?
진주? 아니면 나?
응.
Do I have what it takes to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? Am I the real deal or just another one of those who fake it? Maybe I don't really know you.